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 제가요, 준 신차급의 고급 SUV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썬루프 빠진 준 풀옵션에다가 관리까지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오는 신차하고도 디자인이 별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은 신차 느낌으로 사실 수가 있고요. 가격은 신차가의 절반 이하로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QM6 2.0 4륜구동 RE 시그니처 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7년 11월식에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옵션이 또 상당히 좋아요. 스마트키, 내비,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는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상태도 특 A급입니다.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 없고 누유 없고요. 가격을 많이 내려놨습니다. 거의 뭐 가격을 <laughs> 포기해가지고 이 차를 사신 분들은 전국 최저가에 사실 수가 있고요. 바로 1330만원에 우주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보여드리고 있고요. 광택까지 완료를 했고요. 다크 그레이라 또 상당히 고급스럽고 요즘에 상당히 또 인기 있는 디자인입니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한 7, 80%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또 이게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요. 기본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휠도 깨끗하고 뒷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게 RE 시그니처면은요, 삼성차 중에 가장 좋은 옵션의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5인승이고요. 당연히 뭐 QM6는 다 5인승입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을 여유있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차는 4륜 구동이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측면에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좋고요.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겨울에 눈이 많이 와요. 도로가 잘 얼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사고를 여러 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4륜 구동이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는 4륜 구동에다가 옵션까지 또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뒤쪽에 와봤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SUV지만 쿠션감도 아주 괜찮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4륜 구동에다가 핸들 열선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네, 담배 냄새 없고 아주 쾌적합니다. 이게 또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눌러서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네, 가솔린처럼 상당히 부드럽고 상당히 조용합니다. 자, 고급 마이링크 고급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에다가 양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고요. 요것도 확인해서 안 되면 오직 믿음 중고차만의 혜택이죠. 고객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블랙박스 2채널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10만 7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관리가 너무 잘 된 고급 SUV를 최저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 소리 상당히 좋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앞쪽에 단순 사고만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관리가 너무 잘 된 고급 SUV 준 풀옵션 차량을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QM6 2.0 4륜구동 RE 시그니처 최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7년 11월식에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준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옵션까지 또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시트까지 준 풀옵션 차량이고요. 요즘에 나오는 신차하고도 디자인이 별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느낌으로 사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이 차량은요, 처음에 나온 신차가의 절반도 안 되는 우주 최저가의 선물 같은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수수료 없이 1330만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다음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아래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 제가요, 가장 인기 있는 고급 SUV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준 신차급에다가 완전 무사고에다가 키로수까지 짧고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을 신차의 반값 수준으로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싼타페 더 프라임 2.0 프리미엄 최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8년식에 57,000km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옵션까지도 상당히 좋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가장 인기 있는 흰색이고 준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제가 보이기 때문에 수수료 없죠. 누유 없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가지 무상 혜택까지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코일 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정원까지 무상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차를 사시면 부대 비용이 최소 50만 원 이상을 절감하고 사실 수가 있고요. 준 신차급의 이 차량 오늘 수수료 없이 1760만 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이기 때문에 싼타페 중에서도 뭐 한 3세대, 4세대 이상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고 기능이나 성능이나 옵션이나 만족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휠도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한 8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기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뭐 생활 스크래치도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뒤에 휠도 깨끗하고 뒷타이어도 한 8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고급스럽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인승 모델이고요. 트렁크도 아주 넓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뭐 준신차급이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요. 워낙 이게 싼타페 모델이 쏘렌토와 더불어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이 차량 가격이면 가격, 옵션이면 옵션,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자, 뒤쪽에 와봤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뭐 세차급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자, 앉아봤는데요. 거의 뭐 대형 세단에 앉아있는 것처럼 아주 편안하고 이게 SUV인지 고급 세단인지 모를 정도로 상당히 편안합니다. 바닥에는 지금 고급 코일 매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에다가 운전석, 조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뭐 세차급처럼 아주 쾌적합니다. 옵션도 좋아가지고 제가 스마트키 눌러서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확실히 이게 연식 좋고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도 특 A급입니다. 고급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열선 시트에다가 양 통풍 시트까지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있습니다. 스마트 키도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는데요. 블랙박스도 안 되면 오직 믿음 중고차만의 혜택인데요. 블랙박스 2채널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57,000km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관리 상태가 특 A급인 차량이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준신차급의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고급 SUV를 안내 드려봤습니다. 연식 좋고 키로수 짧고 옵션까지 좋은 바로 싼타페 더 프라임 2.0 프리미엄 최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2018년식에 58,000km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옵션이 또 상당히 괜찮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등 옵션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오직 믿음 중고차만의 혜택인데요.
네 가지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어요. 다른 어디 중고차 딜러들도 이런 혜택을 주는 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블랙박스, 코일매트, 일주일보험, 출고 정원까지 많은 혜택까지 드리고 있고요. 얼마 정도 생각하셨나요? 완전 신차급인데 1,900만 원도 아니고요. 신차가의 반값 정도 수준에 바로 1,760만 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 다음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아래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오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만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추운 날씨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